한진중공업 나름대로 선을 내놔야지. 예, 내놓고 무슨 지금
저희가 자금난이 같아가지고 적자가 계속 누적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어쩔 수 없이
물량이 지금 보존이 안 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많이 어려운 그런 상태.
한 이십 가까이 되는데 예, 내일 모레 또 이제 다 이거 어음 결제를 다행히 금액이 적기 때문에 이거 좀 해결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
어 그럼 한진중공에서 뭔가를 내놓고 그 다음에 시에서 이, 이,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좀 해주십시오. 이렇게 나와야지. 무슨 아무 대안도 안, 안 내놓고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법이 어디 있어요, 그게. 어. 시민들이 볼 때 뭐라고 얘기를 하, 하겠습니까? 그게 다 시민의 세금이고 국민의 세금으로서 그 만들어지는 그, 그 이 운용을 하는 긴데, 예? 그거 다 대놓고 뭐 손을 벌리는 법이 어디 있어요, 그게? 라도 그 손을.